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여러분, 직장인들 아프면 쉴 권리, 그것도 돈을 받고 쉴 권리가 있는데요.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시고 계신데요. 자, 일 인당 평균 팔십삼만 원의 정부의 지원금을 받으셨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해 상병수당 일 단계 시범사업이 시행이 됐는데, 자, 평균적으로 팔십삼만 칠천 원, 아프면 치료도 받고 이렇게 병원비 지원도 받으셨는데요. 바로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전남 순천시, 경북 포항시, 경남 창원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혜택을 받으셨는데, 상병수당 일 단계 사업이 이제 이 단계로 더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프면 쉴 권리 팔십삼만 원 받은 게 이제 다른 분들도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바뀌었습니다. 자, 아파서 쉴 때 하루에 사만 육천백팔십 원 상병수당을 받게 되는데요. 이번에 추가로 이 단계 실시되는 지역은 경기 안양시, 경기 용인시, 대구 달서구, 전북 익산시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기에 계신 분들 추가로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상병수당은 근로자가 업무와 관련 없는 부상 질병으로 경제활동이 어려운 경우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보전하는 선진국형 제도인데요. 자, 우리나라는 뒤늦은 감이 있습니다. 요게 잘 정착이 된다면 앞으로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인데요. 이 그 모형별로 관리를 하는데 모형 일, 이, 삼에 따라서 구십 일, 백이십 일 어, 지원 금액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원 일수가 다른 거죠. 자, 상병수당 수급자의 주요 질환은 무겁게 손상 관련 질환이 많다고 하는데요. 신청자의 평균 연령은 오십 대가 삼십구 퍼센트로 많고 고연령층인 오십에서 육십 대가 전체 신청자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자, 삼, 상병수당 이 단계 시범 사업은 이렇게 경기 안양시, 경기 용인시, 대구 달서구, 전북 익산시가 추가되었는데, 자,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 가구재산 칠억 원 이하면 신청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칠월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자, 대상 지역 육 개 그 시군구는 삼 개 모형을 적용할 예정인데, 기본 자격은 만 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미만, 대한민국 국적 보유자로서 어, 취업 자격이 있으시면 됩니다. 자, 일 단계 시범사업 모형은 이렇게 구십 일, 백이십 일, 어, 모형별로 나누어서 지원을 해드렸고요. 어, 보장 내용은 일 일당 지급금액이 이제 사만 육천백팔십 원을, 어, 최장 백이십 일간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신청 지급 절차는 상병이 발생하게 되면 진단서를 발급해서 건강공단에 내시고 신청자가, 어, 치료를 받고 그 수급비를 받은 다음에 종료가 되는 프로세스로 진행이 됐는데, 이제 칠월부터 이 단계 시범 사업에서는 전국의 네 개 시군구에서 두 개 모형이 적용돼서 시행이 되는 겁니다. 자, 지원 대상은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이하고요. 소득 재산 기준으로는 칠억 원 이하 가구에 해당하시는 분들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면, 어, 이 단계 그 상병수당 시범사업, 어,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지급금액은 일당 일 일당 사만 육천백팔십 원이고 경기 안양시, 대구 달서구는 백이십 일간 지원을 해드리고 경기 용인시, 전북 익산시는, 어, 최대 보장기간 구십 일입니다. 체크해 주시고요. 자, 지금 표를 보고 계신데 이천이십이 년 일 단계 사업에서는 모형 일에서 삼 유형으로 이제 지원을 해드렸고, 이번 이 단계는 모형 사와 모형 오로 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지화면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이 삼 년간 다양한 모형의 시범 사업을 거쳐서 전국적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상병수당 제도가 이제 본격 도입된다고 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어, 아직까지 시범사업 안 하는 지역에 계신 분들도 좋은 소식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정, 정부의 상병수당 시범사업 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업무와 관계없는 질병 부상으로 근로활동이 걱정될 때 바로 마음 편히 쉬시라고 그 이 단계 상, 상병수당 이제 시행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병수당은 질병 부상으로 일을 하지 못할 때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소득을 지원하는 선직후견 제도를 말합니다. 자, 이 단계 시범 사업은 최대 백이십 일 보장을 해주는 거고요. 사만 육천백팔십 원씩 백이십 일이면 최대 오백오십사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 겁니다. 자, 신청자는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취업자이고요. 재산 칠억 원 기준이 있습니다. 자, 신청 절차인데요. 구비서류를 준비해서 상병수당을 그 의료공단에 신청하시면 확인을 거쳐서 상병수당을 지급합니다. 자, 자세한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문의하시면 되는데, 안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공삼일 사칠구 구팔일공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 대구 달서지사는 공오삼 육이공 칠이사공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정부가 근로자에 대해서 일당 사만 육천백팔십 원 최대 백이십 일 상병수당 어, 이 단계 시범사업을 더욱 확대해서 시행한다는 소식을 알려드렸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국적으로 모두 확대한 계획으로 지금 추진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혜택을 못 받으셨던 지역 추가로 배정이 됐기 때문에 이 지역에 계신 분들 방송 보시고 꼭 상병수당 혜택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